준비하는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 말 이해되시죠? 그런 과정들이 이렇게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장간에 보게 되면은 하늘의 기운이 무의 기운, 무토 기운하고 병화의 기운하고 갑목의 기운이 섞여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요게 갑이다. 봄을 열지. 내일 열 시에 만나지. 그럼 네가 뭐 해야 돼? 자, 집에 가야 되고 잠을 자야 되고 내일 열 시에 만나야 되고 요런 이야기예요. 제가 비유를 쓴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는지 모르겠네. 궁금하시면 질문 주세요. 질문. 여기에서 조금 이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전달 것은 일단 넘어오니까 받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중기라는 개념은 자기 살 것을 자기가 지금 찾는 거고,
네. 앞으로 할 일을 지가 준비하는 거예요.
앞으로 나갈 앞으로 나갈 것.
앞으로 나,
봄이니까 여름,
앞으로 올 계절에
아,
여름 걸,
있는 기운을
아,
여름
지가 품고 있는 거예요.
에,
여름 걸까 봐.
네. 요게 요렇게 이치가 만들어져 있다는 걸 그냥 이해해 버리셔야 돼요. 이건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신의 섭리고 자연이치입니다. 이걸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그냥 관찰에 의해서 이런 기운들이 섞여 있다는 걸 오랫동안 관찰했다는 거죠.
근데,
인이 결국 봄이잖아요, 그죠?
봄이
봄이죠.
예, 그럼 사계 기준으로 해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는데 봄에 인하고
병이 여름이니까.
자, 좋은 표현이십니다.
그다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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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넘어가잖아 계속.
봄의 인, 여름의 사, 그만하시려고 그러죠. 그 다음에 가을의 신, 이 봄의 시작을 의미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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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요거는 땅에 인간이 사는 마을에 실제 겪는 글자들의 기운이죠.
예.
이런 것들은 아까는 하늘에 있는 글자는 순이라는 기운이라 했고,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거는 내가 바람인 거예요.
음.
요래 했으면 좋겠네 라는 게 천간의 기운이고, 어, 희망사항이고, 요 밑에 있는 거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희망, 그건 희망사항이고, 예. 나한테 만든 거고, 예.
요거는 자, 그럼 하늘에 병이 있는데 요거는 아이고 나는 환하게 웃고 싶어. 그럼 얘의 뿌리가 뭐예요? 얘가 땅에 내려오면 뭐로 바뀐다 그랬어요? 사로 바뀐다 그랬죠. 사가 있어야 내 이상이 이루어지는 거잖아.
음.
이게 자로 바뀌면은 웃지마 그러면은 웃고 싶어도 희망사항이고 못 웃는 거라니. 그런 그렇죠.
웃는 굉장히 힘들다.
그런 뜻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이상과 현실이 같다 다르다? 괴리감이 느낀다.
그러다, 예.
이걸 이렇게. 이거는 이제 사주에서. 요건 조금 더 비약하고 응용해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쉽잖아요.
음.
그게 이런 뜻입니다. 그게 육십갑자가 돌아가면서 천간에 있는 글자의 기운에 희노애락, 내 희망사항이 강하게 있는지 아니면은 없는지 약한지를 알아보는 거죠. 그게 육십갑자. 갑자, 을축, 병인, 정묘 해가지고 육십 개 돌아갑니다. 이게 육십 팽이에요. 육십 팽. 육십 번의 에너지 운동. 요거 가지고 이제 분석을 우리 사주 인간의 명을 운명을 어, 분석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자, 금방 말씀하신 대로 봄을 여는 글자, 아까 갑이고 천간에서는 지지에서는 인이 되겠죠. 이거를 우리가 날생자를 써가지고 생지라고 합니다. 봄을 생한다. 본래부터 봄이 태어났다. 천간에서는 그냥 봄을 열었다라고 제가 표현했지만 이거는 지지에서는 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생지.
생하는 태어난 글자다. 뭘 때 봄, 봄을 태어나게 만드는 글자다라고 해서 인이라고 하고요. 여름을 태어나게 만드는 글자는 사라고 하고요. 가을을 태어난 글자는 신이라고 하고 겨울을 태어난 글자는 해라고 하는데, 요 인신사에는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글자라고요?
생신.
이렇게. 자, 두 번째, 봄 다음에 뭐가 봄이 무르익어야 되죠. 묘가 오죠, 묘. 요 묘를 뭐냐면은, 자, 여기서 시작했죠. 요 끄트머리에 있는 갑의 기운이 그 다음 달로 넘어가겠어요, 안 넘어가겠어요?
넘어가야죠.
빙고. 제대로 이해하셨네요. 그겁니다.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넘어갑니다. 그러면 요 묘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이래가지고 갑에 있는 기운이 있겠죠. 그 다음 달에서 넘어왔으니까. 그 다음에 본래 기운이 뭐예요?
정, 아, 을이다, 을.
을,
어, 을이 있는 거예요.
동기,
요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그 기운의 가장 강한 기운이라 해서 왕지라고 합니다. 본래 그 기운의 가장 기, 강한 기운. 왕할 왕자에서 왕지.
일,
본래 그 기운이라는 거지. 봄의 왕이라는 거야. 뭐 진짜 봄이 왔다는 거예요. 이건 봄이 시작됐다는 거고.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죠? 초봄, 완전한 봄, 말봄 이렇게 이야기해요.
말로,
그게 모든 계절에 다 통일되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쉬워요. 그러면 끄트머리는 뭐겠습니까? 봄을 열었으니까 생지고, 중간에는 왕지고, 세 번째는 뭐겠어요?
음, 음, 말,
멸,
요 창고를 써가지고 고지 내지는 묘지라고 합니다.
아묘지,
어, 묘지 끝이다.
음,
내지는 고지, 창고다. 우리가 보통 좋은 표현으로 쓸 때는 뭔가 물건을 창고 보관한다 그래서 고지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땅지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땅지자를 써가지고 지지 지자. 근데 보통은 요 가지지자로 쓰긴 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기에서 나오는 글자가 봄에 시작하니까 인, 인이 나오죠. 그 다음에 여름의 글자 사 나오죠. 그 다음에 가을의 글자 신이 나오죠.
신, 해가,
요거 해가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왕지는 뭐가 나오죠? 요거 다음 나오는 거니까 묘가 나오죠. 인묘진이니까 그죠? 봄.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여름에 사, 오, 미가 나오죠.
음,
가을에 뭐가 나오죠? 신, 유, 술이 나오죠.
유, 수,
겨울에 뭐죠? 해,
이,
축.
자가, 축이 나오죠.
해가지고,
여기는 뭔지 이제 고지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인묘, 진이 나오죠.
음,
사, 오, 미가 나오죠. 신유, 술이 나오고, 해자, 축이, 요건 고지라는 거죠.
수, 음.
자, 인묘의 저 지장간은 이렇게 설명했고, 묘는 이렇게 갑을.